잘 부탁드립니다. 노정기입니다. 8월 28일 토요일, 오늘은 16시부터 시작합니다. 진짜 토요일날 고생 이빠이 해줘야지 일요일이 편하다라는 생각. 근데 제가 토요일에 좀 쉬고 일요일에 몰빵을 할까? 그것도 생각을 해봤는데 일요일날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제가 지난 일요일에 촬영했던 영상 24시간 그거 120점 만들려고 24시간 했던 거예요. 토요일날 고생 더 하고 일요일에 조금이라도 더 편해지자. 토요일에 고생을 해야지 일요일에 더 고생하는 걸 덜 고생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생각. 현재 제가 지금 310점이 남았거든요. 어떻게 될지 지켜봐 주세요. 퍼플 만들기 시작합니다.
흑군복 차고 백군 무릎 쓰고 거중우 둥둥 높이 떠.
1 hour later.
1시간 그냥 지나가 버렸네. 이게 이코노미 가격이 나와도 타야 되는구나. 점수 때문이라도. 더 이상 죽으면 안 돼.
20 minutes later.
1시간 20분 만에 첫 콜을 잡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동탄역 주변을 가는 이게 추천가라. 가격이 많이 떨어진 거지 뭐. 도착하면은 18시가 될 것 같고 콜 또 나올 겁니다. 이따 뵙죠. 17시 55분. 여기 동탄역의 서쪽 동탄역을 가려면 버스를 타야 되는데 18시 30분에 동탄역 주변에 왔습니다. 콜 기다려 볼 텐데 제발 이번에는 제발 17시가 되기 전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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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한 콜 나와 주기를. 그래야지만 이제 또 이제 17시 30분 안에 한 콜을 더 잡아가지고 20시 30분이 되기 전에 세 콜 완료할 수 있기를 제발 바래 봅니다. 제발요. 오늘 내일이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진짜 월, 화, 수, 목, 금. 월요일날 영상 안 찍었으니까 화, 수, 목, 금 이 고생한 거를 진짜 헛고생 헛지랄이 안 되려면은 진짜 중요해요. 진짜 여기서 잘 돼야 돼.
해봅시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잘 있어? 18시 50분에 다행히 19시가 되기 전에 삥콜 잡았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도 연락 가까운 이곳에 계시니까 나는 갔다가 다시 와도 되고, 고객님 만나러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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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겠습니다. 내려가. 야, 이렇게 같은 건물에 계시는 것도 굉장히,
호출이 취소되었습니다.
아, 나이스. 그러면은 남광장 가는 콜을 잡겠습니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다시 또 내려가네. 아, 나 또 욕먹겠다. 10,000원짜리 잡았다고. 나를 욕하시는 분들께 어쩌라고. 남광장 가서 세 번째 콜 잡아볼게요. 이따 뵙죠.
이곳은 동탄 남광장. 현재 시각 17시 27분. 제발 20시 전에 한 콜이 나와 주기를 바라면서. 아, 평택을 가야 되나? 평소 때라면 이 평택을 내가 가겠는데 추천가도 나오고. 근데 내가 지금 현재는 미션 수행 중이잖아요. 차라리 이런 공세동은 가지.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공세동 갔다가 버스 타고 영통이나 기흥이나 중심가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은 20시 30분이 되거든요. 가깝네? 그래도 오자마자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 아까 10,000원 태워가지고 내가 삥콜 똥콜 타길 잘했죠? 똥콜 아니야, 그거 10분도 안 걸렸어. 그리고 잡으면 어쩌라고. 그러면 공세동 가서 콜 마무리 완료하고 20시 30분에 뵙겠습니다. 이따 뵙죠. 20시 30분에 이곳 용인시 기흥구 서천동 경희대학교 왔습니다. 이제 길 건너가지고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으로 가서 콜 잡겠습니다. 어제처럼 50점 두 콜만 잡아서는 안 돼요. 진짜 이번에는 반드시 세 콜을 잡아야 되는 순간입니다. 빨리 가보겠습니다. 아, 제휴콜은 안 돼. 이거 점수 안 주잖아. 아, 이거 존나 아깝다 이거. 근데 진짜 카카오로 부르세요. 카카오로. 카카오로. 카카오로 부르세요. 카카오로 10,000원에 부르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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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배정되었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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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권선종합시장이면은 이거 인계동 가는 거거든요. 빨리 이동할게요. 이따 뵙죠. 21시 10분이고요. 저는 지금 겁나 직진해가지고 수원시청역 인계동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만든 점수는 970점입니다. 여기는 도착지가 너무 안 좋으니까 패스합니다. 아, 21시 15분 도착지 괜찮으면서 운행거리 짧은 걸로. 오케이! 가격 따위는 필요 없어. 인계동에서 인계동 가는 거, 이 고객님께서는 12,000원을 지불해 주실 의향이 있으시니까 나는 바로 무조건 가드려야 된다. 인계동에서 인계동 가는 거야. 이거 10분도 안 걸립니다. 고객님 만나러 가는데 15분이 걸려. <laughs> 빨리 마무리하러 가겠습니다. 이따 뵙죠. 여보세요?
대박 소식! 현재 시각 21시 40분. 저에게는 20분이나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와우. 이제 50점 또 잡는 거야. 지금까지 만든 점수는 드디어 1000점 넘겼습니다. 1020점. 앞으로 180점이 필요한데요. 일단 여기서 50점은 아무거나 뭐라도 하나 만들 수 있겠죠. 그렇게 된다면은 진짜 취소만 안 된다면은 진짜, 진짜 취소. 아, 제발. 나 여유 있어요. 이거는 치워. 이것도 치워. 나 여유 있어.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호출이 취소되었습니다.
근데 나 실수로 콜 잡아가지고 취소했네. 자, 그리고 여기서 기쁜 소식 하나 더! 지금 음주 단속하고 있어요. 내가 그래, 이걸로 만족하자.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아, 여기서 수원역을 가는데 고객님 2만원 쓰죠.
호출이 취소되었습니다.
그래, 너 그럴 줄 알았다.
너 정말 이럴 거냐?
야, 이거 가격 잘 준다. 오, 이건 잡아야지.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에이, 금곡동 경유네. 이거 내가 취소하면은 진짜 그냥 이번 주 아예 작살나는 거예요. 자, 그럼 장안구에서 어떻게 오늘 마무리를 할지 지켜봐 주세요. 이따 뵙죠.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23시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저는 130점 만들면 퍼플이 됩니다. 야, 이코노미가 17,000원이면은 진짜 17,000원에 가겠다고 올리셔야지 이걸 15,000원에 올리시니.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이거 우리 집 근처거든. 고객님, 제가 고객님 계신 곳까지 가는데 40분 걸리는데 괜찮으신가요? 네. 아, 오래 걸려요?
호출이 취소되었습니다.
아니, 이코노미보다 더 저렴하시면서 왜 기다리신 거는 싫어하실까? 아, 이거 진짜 미친 척하고 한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래, 잘 없어졌다. 내가 미친 척하고 진짜 갈 뻔했어. <laughs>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그래, 수원역 가서 마지막 콜 한번 기다려보자. 오, 가까이 있네? 이따 뵙죠. 어? 오, 이거 잡자. 집에 가네, 집에 가네, 집에 가네, 집에 가네, 집에 가네.
배정되었습니다.
이거 버스 타고 두 정거장. 오. 예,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제가 버스로 이동 중이어서 10분만 기다려주실 수 있으세요? 네, 전화 드릴게요. 집에 갑니다. 후후. 이제 마지막 콜. 버스를 타고 고객님 있는 곳으로 가서 고객님을 만나가지고 끝까지 같이 봐주세요.
승객 여러분, 국토교통부의 코로나19 방역 강화 방침에 따라 마스크를 미착용하신 분은 승차가 제한됩니다. 차내에서는 반드시 코와 입을 가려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고 이번 정류장은 세류중학교 아세안.
어디에서든 가격이 얼마든 집으로 올 수 있는 콜은 항상 good인 것 같습니다. 15시부터 시작하여서 7콜을 타고 마무리하였습니다. 현재까지 저의 점수는 1090점입니다. 앞으로 110점을 만들면은 이제 퍼플이 달성이 됩니다. 다만 가능성이 높아졌을 뿐 아직 퍼플이 된 건 아니니까 과연 별탈 없이 퍼플이 될지 아니면 다른 변수가 생길지 지켜봐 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노정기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